자, 여러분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센터로 왔는데 오늘 뭐 뉴메타 아닙니다. 오늘도 좀 무거운 얘기, 이 얘기를 제가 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익명의 제보자 분께서 현재 대리 어뷰징 이쪽으로 제대로 아시는 분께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지피지기면 100전 100승이라 그러죠. 리신의 대사기도 하고 원래 이게 좀 어르신들 말인데 제대로 파헤쳐서 뿌리 뽑겠다. 오늘 익명의 제보자 분께서도 이거를 좀 이제 뿌리 뽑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무튼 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롤 대리 랭크를 오랫동안 했고 물론 최근에는 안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게 많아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저희도 이제 이분을 원래 알던 분이 아니라 정점파이크님 어뷰징 영상 올라오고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이제 그 종사자였었고, 근데 오늘 이렇게 어떤 목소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모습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위해가 가할 수 있는, 왜냐하면 목소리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을 보면 불구할 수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잘못을 뉘우치시고 계신 건가요?
근데 지금은 아예 안 하고 있고요. 지인분들이 하고 계세요.
원래 하시던 분들 아직도 하고 계시고, 어떻게 보면 그 잘못을 이제 밝히기 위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일단 이 대리팀과 어뷰징팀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다 얽혀 있다고 하시던데 어떤 상황인가요?
최근에 정점파이크님 영상에서 현상금이라는 게 최근에 알려졌잖아요. 이게 시초가 abusing이 시초인데 abusing의 시초가 또 대리 랭크거든요. 정확하게 이게 맞다 라고 표시된 건 없지만 저는 이제 대리 랭크를 옛날부터 했었어요. 대리를 하게 되는 이유는 다 똑같죠. 프로는 안 되는데 돈은 벌고 싶고, 근데 그렇게 해서 매물이라고 하거든요. 작업 계정을. 예를 들어서 A 계정이 있어요. 이 계정을 뭐 마스터에서 뭐 1승을 해야 되는데 제드로만 해야 된다든지 새로 나온 챔피언 아크샨으로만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정해져 있으면은 이걸 할 수 있는 기사가 적어요. 특정 챔피언으로 높은 랭크 수준의 게임에서 이겨야 되니까 할 수 있는 기사들이 적어요. 그래서 이거를 abusing을 하는 거예요. 컴퓨터 두 대나 사람 두 명이서 랭크를 돌려서 고tier이면은 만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고의적으로 박는 건데 이게 이제 제재도 있고 또 고의 랭크 게임에서는 좀 알려줘요. 그래서 다찌도 나고 얘 abusing이니까 다찌하자 이런 다찌도 나고 하니까 이제 매뉴얼 같은 게 생긴 거죠. 몇 데스 이상 하지 말아라. 어떤 채팅을 하지 말아라.
걸리지 않는 게 아예 생겨버린 거네요.
근데 이제 그것까지 퍼지면서 되는 거냐 대놓고 abusing의 시초가 그건데,
점점 발전을 해가지고 이젠 아예 뭐 현상금까지 걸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와버린 거죠.
그렇죠. 현상금 같은 경우는 이제 롤 유저 중에 하는 그분이 이제 대놓고 abusing으로 티어를 올리시는 분이세요. 그분이랑 팀 게임에서 싸우면은 그분한테 뭐라고 하면은 그분이 대리 업체에 이제 이러이러한 계정들을 만나서 박으면은 얼마를 주겠다. 땡땡땡땡 분이 정점파이크님 만나서 10만 원이 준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그 사장은 기사들한테 이제 8만 원 주겠다.
그러니까 정점파이크님이 말씀하셨던 게 맞네요. 특정 소수의 어떤 유저한테 잘못 보이면 그냥 낙인 찍혀버리는 거네요. 그래서 현상금이 달리는 거고. 그럼 진짜 사과하면 풀어주나 보네요.
그렇죠.
그 유저 같은 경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유저는 신분이 밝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밝혀졌어요?
네, 저도 기사 출신인데 대리팀 상담원이라고 하죠. 직원을 했던 사람이에요. 저도 이제 그분 문의를 받아봤어요. 입금자 명도 완전 일베 그런 걸로.
본인의 어떤 그 다른 시그니처 언어로 바뀌어 있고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사실 대리게임이라는 게 게이머들에서는 이제 당연히 잘못된 거다라는 게 예전부터 있었어요. 10년 전부터. 이게 최근에 뭐 2년 전쯤에 아예 불법이 됐잖아요. 대리게임이라는 게. 이게 뭐 저희가 파헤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사진을 좀 보면서 할까요?
이런 게 어뷰징 목록이라고 해야 되나요? 현상금 리스트라고 하죠.
그 정점파이크님이 찾았던 거는 15만원, 13만원 이랬거든요. 이분들은 7만원, 4만원이네요.
티어가 낮으니까 다이아거나 마스터 초입 제시를 하죠. 고객분이 많이 화났으면 돈을 적어내는 식으로 하겠죠.
아, 그럼 이렇게 3만원은 이렇게 그냥 그 의뢰한 분이 조금 낸 거고, 이거는 진짜 화난 거고.
이거는 이제 정점파이크님 만나서 그 현상금 걸 때
아, 이거는 지금 정점파이크님이 현상금이 중단이 됐다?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제시를 해보면은 아프리카 TV에서 모 BJ분이랑 대리팀이랑 연락이 돼서 영상을 내려달라 해서 내려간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렇게 논란이 되거나 터지면은 대리팀에서도 중단을 하나봐요.
그럼 지금 중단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는 예전이죠.
아, 이건 예전에.
근데 정점파이크님이 예전부터 이런 일을 당하신 거죠.
오래됐네요. 그분은 어떻게 티어를 올린 거야, 근데?
이건 이제 팀에 정점파이크가 있는데 지금 박으면 돈을 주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 휴식 중이다.
아, 제가 몇 개를 빼먹고 갖고 왔나 보네요. 한 카톡방에 대리 구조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대충 이런 식이거든요. 부동산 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부동산 중개업자. 그러네요. 활어 시장 같기도 하고요. 새벽 5시에 나가가지고 그 이제 생선 가격 이제 서로 제시하고 알려주고 상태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단톡방에 그래서 그렇게 대화를 하고 있고.
근데 또 웃긴 게 대리 업체들끼리 계열사가 나뉘어요. 계열사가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개가 나뉘어요. 원래는 하나였어요. 하나였는데 그 안에 내부에서 문제가 일어나서 계열사가 나뉘었어요.
어떤 건가요, 예를 들어?
어떤 업체가 기사들한테 줘야 될 돈을 먹튀를 했어요. 그 업체를 잘랐는데 팀장님들끼리 얘기해서 잘랐나봐요. 그쪽 작업을 하면은 아예 널 자르겠다 이런 식으로 전체 방에 공지를 해요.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은데 양쪽을 다 해요. 몰래 몰래.
이게 뭐 표현이 좀 그렇죠. 프리랜서잖아요?
아, 이게 생각보다 진짜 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게임하면서 편하게 돈 번다. 근데 뭐 진짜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로 많이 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진짜 돈 많이 버는 프리랜서만큼 돈을 번다라는 거잖아요. 그만큼 고객도 있다는 거고.
기사들만 해도 전체 기사들이 아마 몇백 명은 될 거예요.
아, 전국에
그냥 여기 있는 방이에요. 카톡방에 400~500명은 있을 거예요. 무조건.
음지에 숨어있는 사람들까지 하면. 그러니까 그럼 계정이 몇 개예요? 그럼 대리기사 한 명이 계정을 몇 개를 갖고 있는 거고, 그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어뷰징을 막 하나요? 본인 명의 아닌 것도 쓰는 거예요?
다 돌려 쓰는 거예요. 이게 대리할 때 대리 듀오가 또 있어요. 대리는 이제 계정에 접속을 해서 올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돈을 받고 듀오를 해주는 것도 있어요.
버스로 마스터까지는 가능하니까.
그쵸. 돈 받고 버스 태워준다. 그럴 때는 이제 계정을 빌려오죠.
그러니까 대리기사들끼리 친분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서로 계정을 돌려 쓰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일반인 분들, 롤카페나 페이스북 그룹 같은 데에서 계정 빌린다고 대놓고 말을 해요.
그냥요? 그럼 그거가 제재가 안 돼요?
제재가 안 됩니다.
그 관리자도 애초에 대리 출신이라 제재를 아예 안 해요.
페이스북 그룹이나 이런 데는 출신들이 많으니까 건드리질 않는 거예요?
지금은 거기 탈퇴를 한 상태인데 아마 지금 들어가서 아이디 빌린다고 해도 페이스북 메시지가 10개 이상은 무조건 올 거예요.
그냥 그렇게 그냥 쉽게 빌리고 쉽게 그냥 다시 돌려받고 이런 거예요?
계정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차피 난 돈도 안 들고 점수 오르는 건데.
그대로거나 조금 떨어져도 제 본전이니까.
그렇죠.
그거를 보는 사람들 중에서 신고를 해가지고 정지가 되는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없죠. 왜냐면은 계정 공유로 정지 먹는 사람도 가끔 있는데 라이엇이 일을 해야 이걸 막는데 안 막는 거죠.
어지러지하네. 저는 단 한 번도 빌려준 적이 없어가지고 롤 아이디를. 왜냐면 당연히 그냥 내 계정으로 하면 된다는 생각을 했으니까. 그러면 그렇게 아이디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clears throat> 쉽게 구할 수 있고, 이 업종에 있는 분들은 게임을 잘하니까 티어를 순식간에 원하는 위치까지 올리고 거기서 abusing과 대리를 하는 거군요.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게임을 동시에 잡아서 같이 해가지고 abusing을 하려거나. 그러니까 그 정점파이크님이 하루에 13판인가 12판을 하는데 4판이 그렇게 된 거고, 아이디 그냥 여러 개 한 번에 접속해서 하면 되니까.
최근에는 이제 좀 근데 abusing이 힘들어진 상태긴 해요. 지도 봤는데 그 마스터 이상부터는 듀오가 안 되는 시스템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라이엇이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그렇게 패치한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근데 이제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옛날 저희 서버처럼 큐 거절이 안 돼요. 자동 수락이에요. 그걸 패치를 해주면은 막을 수 있거든요.
아, 그 빠꾸를 못하게.
하나 둘 셋 하고 큐를 같이 돌려요. 예상 대기 시간이 뜰 거 아니에요. 그걸 맞는 거예요. 같은 큐인 거예요.
아, 같은 방에 있는 거네요. 사실상 보이지 않는 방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같은 대기열에 있는 거죠. 이걸로 이제 abusing을 하는 건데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그 취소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게임 잡혔다고 했을 때 취소 버튼이 없죠. 그러면은 어느 정도 근절이 되는데, 이게 지금 대리팀이나 어뷰징 팀은 취소를 눌러서 맞을 때까지 하고 있으니까.
근데 최근에는 저도 abusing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는 자세히는 몰라요.
마지막이 언제인가요? 어느 정도 약간 좀 궁금증도 많이 풀렸고 라이엇이 어떻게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네요. 그만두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막 다른 사람들처럼 엄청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처럼 잘하는 것도 아니고 top rating이 challenger긴 하지만 그래도 실력이 많이 녹슬었고 이게 평생 직업도 아니고 불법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게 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이게 잘못되면 경찰 조사를 받는 거죠.
이 영상을 보는 기사분들도 계시겠지만 기사들은 처벌이 미미해요. 업장은 엄청 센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니면 이게 처벌이 좀 세지면 또 근절이 되겠죠.
홍보를 이제 구글이나 뭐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도 하지만 롤 내에서 대놓고 하고 있거든요. 그냥 닉네임을 뭐 대리팀, 뭐뭐뭐 대리팀, 뭐뭐뭐 대리팀, 사설방 10개 중에 한 6개가 대리 홍보일 거예요.
근데 그걸 대놓고 하고 있는데 안 잡고 있네요 또.
그렇죠. 대리할 때 지켜야 될 양식들, 조건들, 채팅은 절대 안 돼요. 채팅은 오더, 핑, 제외 절대 안 되고, 그 다음에 템 위치, 스펠 위치. 까다로우신 분들은 룬 특성까지 맞춰줘야 돼요. 진짜 웃긴 분들은 매뉴얼이 또 따로 있어요. 고객마다.
아, 고객마다의 매뉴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대리 랭크를 하는데 고객분 지인한테 귓말이 왔어요. 그때 귓말 올 때 답변해야 되는 매뉴얼까지 있었고요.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요.
근데 보통 그래서 뒷말 오면은 본주분한테 그 모바일 메신저로 답변 좀 해달라.
수익 구조가 사실 가장 궁금하긴 하네요.
현상금, 대리, 듀오, 뭐 강의 이런 것도 있지만 떼먹기라고 하죠. 다이아 1을 기준으로 하면은 다이아 1이 25,000원이었을 거예요 아마. 1승당.
예를 들어서 한 판 이기고 한 판 졌어요. 그럼 빵원이에요?
네, 빵원이에요.
그럼 2승 1패일 때는 1승으로 치는 거예요?
그렇죠. 0포인트는 강등 방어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거니까 돈의 2배로 받아요.
그럼 5만 원이에요?
네. 또 이제 승격전 같은 경우에는 2승 2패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것도 1승당 5만원. 근데 기사들도 어뷰징 때문에 피해 많이 봐요. 나는 매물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팀에 이제 똑같은 매물 계정이 있는데 얘가 어뷰징을 하면은 기사들도 방에 찾아요. 이거 하고 있는 사람 누구냐고 욕을 하면서 찾아요. 욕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기사가 게임을 해서 25,000원을 받는다 치면 얼마를 떼먹나요?
사이트마다 다 가격이 나와 있는데 다이아 1은 아마 3만원에서 33,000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아, 그럼 기사가 25,000원을 받는 거예요? 5,000원은 업체가 먹는 거고?
그렇죠. 되게 웃긴 게 도박하는 사람들 보면은 잃었을 땐 말 안 하잖아요. 땄을 때만 나 얼마 벌었다. 이게 대리기사라고 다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뭐 7승짜리 그 매물을 하는데 7승을 하지도 못하고 3패를 했어요. 그럼 이제 3패에 대한 패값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팀장한테 줘야 돼요.
아, 그래요? 아, 환불을 해줘야 되니까?
그럼 원래 고객한테 7승을 해주기로 했는데 3패를 해버리면은 10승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팀장은 그 3패한 애한테 돈을 받고 그 10승을 다시 뿌리는 거예요.
어떻게든 7승을 만들어내는 거네요. 고객을 유치해야 되니까.
매점이라는 거 아시죠?
예, 알죠. 디스코드에서 뭐 친구들끼리 하는 거.
거기서 대리.
그것도요? 왜?
아마 이걸 들으시는 분들은 이해는 안 되실 거예요. 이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해? 토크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뭐뭐 듀오 구함. 거기는 이제 여자 좋아하는 남자들 되게 많잖아요.
많죠.
저도 남자고 여자 좋아하는데 여자만 그런 게 아니라 남자도 잘하는 사람이랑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잘해 보이려고 여자랑 게임하고 싶어서 대리를 받는데 디스코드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걸로 하면서 대신 해주는 거죠.
토크온으로 대화는 여자랑 하고 있는데 같이 게임을 하는 척 하면서 결국엔 게임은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여자 번호 받고
<laughs>
되게 고tier 랭크분들이 그런 걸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고tier가 아니라 해본 적도 없지만
네, 있을 법하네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런 애들이 있겠구나. 아, 그래서 제가 롤 랭겜 안 합니다.
응? 뭐야? 뭐야? 뭐야?
이용하는 사람, 그걸 해주는 사람, 그거 운영하는 팀, 그걸 안 잡으면 라이엇까지. 3합을 넘어서 4합이네요. 좀 쓴소리 해주시죠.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제는 청산하셨잖아요.
제가 좀 웃기게 보일 수도 있지만 어차피 그거 오래 못 가는 거를 다 아실 거예요, 스스로. 저같이 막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브론즈부터 다이아 4까지만 하실 거면은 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그리 할 수 있으면 접지 않으라는 게 아니라 어차피 지금 최근에도 논란이 많이 되고 직접 언급은 안 하겠지만 프로 데뷔를 하신다는 분들이나 방송을 하고 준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미리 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제가 하는 것보다 직접 했던 분이 쓴소리 해주시는 게 그분들에게 더 와닿을 거예요.
더 기분 나쁘기도 하겠죠.
아, 저도 이제 본 채널에서 좀 이렇게 예민한 부분이나 무거운 주제는 안 다루려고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해줘야 많이 바뀔 거예요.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롤판에서 이 문제가 엄청 좀 요즘 심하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 또 그 게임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겠지만은 이용하시는 분들도 잘못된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걸 해주는 서비스 사람들도 잘못된 거고, 팀도 잘못된 거고, 게임사도 좀 잘 못 잡고 있어요. 근데 게임사 분들이 이게 구조를 몰랐다면 아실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렸던 거고, 왜냐면 사실 여기저기 검색만 해도 다 나오는 판에 그 팀들이, 그리고 유저들이 이런 곳에서 계정을 서로 공유하고 있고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린 거고, 잠재적 고객이나 아니면은 현재 고객분들은 진짜 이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거를 서비스하고 계시는 기사분들도 이게 오래 못 간다, 그리고 평생 발목을 잡을 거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분명 긴 싸움일 겁니다. 이게 10년째 잡는다 잡는다 했지만 안 잡혔고 지금 엄청 파이도 커졌는데 근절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게임다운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또 이렇게 먼 길 와주신 익명의 제보자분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맡기려는 분들이나 맡기셨던 분들 다 의미 없는 거 나중에 아실 거예요. 본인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랭크를 돌리면은 무조건 점수가 떨어질 거고, 그러면 다시 또 대리를 맡길 거고, 무한 루틴이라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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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를 하실 거예요. 내가 게임 랭크가 높으니까 어디 자랑할 수 있고 의미 없는 거고, 기사분들은 제가 작년에 조사를 받고 이제 처벌이 곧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저는 하루하루 좀 불안했어요. 계속 조사 받기 전에도 벌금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 마음 들었고, 조사를 다 받고 접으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 영상으로 욕도 많이 달리겠지만 전 절대 이제 대리를 옹호하지 않고 이제 근절됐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제보를 드린 거라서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평생 안 하실 거죠?
저는 이제 롤을 접은 상태라.
요즘 무슨 게임 하시나요 그러면?
로스트아크랑.
대리를 절대 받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대리를 받으면요, 이게 팀들이 홍보할 때 우리는 우리끼리 기사 쓴다, 소수 정예로 뭐 몇 명이서밖에 안 한다 이렇게 홍보를 하시는데 실상은 안 그래요. 그 팀끼리, 그 계열사끼리 싸울 때 둘이 싸웠어요. 예를 들어 테스터님이 A팀에 대리를 받았어요. 저는 B팀에서 대리를 받은 고객이에요. 근데 A팀, B팀이 서로 싸워요. B팀에서 A팀에 관한 정보를 사겠다고 얘가 기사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럼 기사들은 돈이 되니까 팔 거 아니에요. 그럼 아이디 비번을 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테스터님 계정이 B팀에 팔렸으니까 정지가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닉네임이 바뀌어 있어요. 들어가서 RP 다 쓰고 닉네임도 뭐 나는 대리받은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고, 안에 있는 친구 창들한테 다 연락해서 나 대리받았습니다, 나 대리받았습니다. 근데 이런데 고객들은 뭐 어떻게 대처할 법이 없죠. 그리고 한번 대리를 받으면은 롤 하시는 분들이 SNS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클랜이나. 그럼 이제 다 들키게 돼 있어요. 대리하시는 분들도 친목 좋아하셔서 클랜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너 나한테 대리받았잖아. 내가 너 거 계정 작업했는데 왜 너가 올린 척해? 이러면서.
사실 대리를 받으면 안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정보도 그렇고, 그 큰 두 곳에서 하고 있으니까 애초에 그럼 정보는 계속 거기서 떠다니는 거고 있는 거고, 내 정보가, 그죠? 팔린 거잖아요. 내 정보가 그냥 근절돼야 됩니다. 그죠? 또 앞으로 유저들과 게임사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같이 목소리를 내서 고쳐 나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포기 안 하면 됩니다. 이제 멈추면 됩니다. 예, 생각이 많아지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 유쾌하게 끝낼 순 없네요. 와우! 훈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훈모노 2단계는 영상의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